에라모르겠다.
평균 연령이 아무튼 그래.
일단 만나러 가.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야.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그러면
에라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한 번도 좋아요 구독을 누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점심시간 중으로 들어. 밀렸으니까 어쨌든 오늘 중으로 100% 만들어놔. 지금부터 듣고. 음.
안녕하세요. 다룽입니다. 얼마 전 제가 임용시험을 준비할 때 촬영해둔 수업 실연 영상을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된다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임고생분들이 아니더라도 학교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과도 정보를 공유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수업 사례 나눔을 하기 위해 제가 준비한 수업의 일부를 가져왔습니다. 저도 아직 교직 경력이 얼마 되지 않은 성장 중인 꿈나무인지라 물론 거창한 수업은 아니에요. 그냥 저렇게 수업하시는 선생님도 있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고등학교 생활과 윤리 수업인데요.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대단원 2중 세 번째 중단원인 사랑과 성윤리 단원의 수업을 시리즈로 올려볼 계획입니다. 저는 매년 생활과 윤리 수업을 준비할 때마다 특히 성윤리 단원의 애착을 가지고 고심해서 수업을 준비하는 편인데, 왜냐면 제가 지금 남고에서 근무 중이기 때문입니다. 남학생들을 상대로 여자 선생님이 수업을 하다 보니 조심스럽기도 하고 요새 성별 갈등이 심해지고 있는 만큼 중요한 단원이라고 생각되더라고요. 윤리교사로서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는 단원이기도 합니다. 아마 대한민국 모든 윤리 선생님들께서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네요. 해당 영상은 두 개 반의 수업을 교차로 편집한 영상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수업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하면 귀엽고 뭐 하면 귀엽고 아유 정말.
아니, 근데 딱 전화 받는 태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래서 선생님을 하나 봐요. 돌아서면 까먹어서. <laughs>
다 들어가도 돼요.
구분 없이?
네, 양쪽에 그냥 둘 다 들어가도 돼요.
쌤은 의도를 간파했어. <laughs> 내가 원하는 바람직한 방향이긴 해요, 그게. 남성다움 한 번만 읽어줘 볼래? 뭐 썼는지 궁금해서.
가정적인, 강한, 경쟁적인, 공격적인, 도전적인, 독립적인, 씩씩한, 오락부락한, 이성적인, 잘생긴, 적극적인, 멋진, 책임감 있는, 튼튼한 헬스.
가정적인을 남성다움에 넣었네요? 그렇게 넣은 이유가 있을까?
약간 남자가 좀 더 가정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여자보다.
쌤이 사실 이 형용사를 썼을 때는 뭔가 약간 양육이나 자녀를 이렇게 돌보는 그런 의미로 사용을 해서 쓰긴 썼는데, 그거를 더 약간 남자 쪽이 더 많이 그런 것 같다고?
근데 저도 그거 생각했었는데. 아, 그건 남자 쪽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남자 쪽이 더 그런 건 아닌데 남자도 가정적일 수 있어.
가정적이어야 될 것 같아서, 그죠? 좋은 생각이에요. 쌤은 여러분보다 옛날 사람이잖아. 그래서 내가 쓸 때 나도 모르게, 아, 이거는 남성다운 키워드야, 이건 여성다운 키워드야 라고 생각을 하고 표를 만들었어요. 근데 사실 내가 이 표를 만든 의도는 사실 구분점이 없어야 맞는 거죠. 그치? 우리가 지금 한국 문화권에 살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도 나도 모르게 나의 그 젠더적으로 여성은 이래야지, 남성은 이래야지라는 관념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번 시간 이걸 작성해보면서 그래 맞아, 여자도 경쟁을 좋아할 수 있고 독립적일 수 있고 남자도 눈물이 많고 공감 능력이 뛰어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이걸 생물학적 성에 연관지어가지고 어떤 특징을 파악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로 한번 쌤이 적어보라고 했습니다. 이게 여러분이 한국 사회에 살다 보면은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게 뭘까? 어디로부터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맞아.
환경.
가정도 그렇고 환경도 그렇죠. 대부분 이제 특히 미디어? 쌤은 미디어라고 생각을 하거든? 쌤이 요즘에 강철부대를 즐겨보고 있어요.
강철부대요?
여러분 안 봐요, 강철부대?
네. 그냥 듣기만 했지 안 봐요.
특전사 나도 위디티 안
그치? 막 이렇게 응원하는 부대들이 다 하나씩 있잖아. 근데 강철부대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보면 아, 남자는 저래야지 막 이런 이미지가 그려져서 그걸 본 친구들은 아마 아, 저렇게 돼야지 멋있는 남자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아, 왜 그래 또.
근데 남자라고 다 힘이 센 건 아니잖아. 남자라고 다 잘 싸우는 것도 아니고요. 예능 속에서 자막을 쓸 땐 사실 정말 주의해서 다뤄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한 명 더.
칸트.
아, 칸트 아니라고 뭐 하면 맨날 칸트래.
아니 아니 결국에 칸트 맞잖아.
진짜 미치겠네.
칸트가 워낙 많이 나오긴 했는데 강의 안 들은 거 티 내기 있기 없기. 78쪽 스턴버그 맞아.
턴버그?
스턴버그가 이거 뭐야?
삼각형.
사랑의 삼각형 이론, 그쵸? 보면 스스로 생각하는 여름에 토론도 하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의 입장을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토론 주제는 뭐냐면 성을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체크. 그래서 여러분은 어느 입장을 가장 지지하시나요? 자신의 입장을 타당한 근거와 이유를 들어서 얘기하세요. 자, 우리가 보통 어떤 주장을 할 때는 분명 그 주장에 대한 이유가 타당해야지 올바른 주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냥요. 그냥 좋아서요. 이건 안 돼. 왜 그런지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저 시간에 자신의 입장을 수정한 친구도 있었어.
네?
자기가 이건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도 생각해보면은 입장이 얼마든지 수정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이거를 지금 여기 쌤이 나눠준 활동지에 적어보고, 원래는 쌤이 종이를 거둘 생각이었어. 근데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실명을 밝히고 써보세요 하면 여러분의 자유로운 토론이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선생님이 볼 건데 <laughs> 솔직하고 진솔한 의견을 적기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쌤이 익명으로 한번 의견을 받아보고자 오픈 카카오톡방을 만들었어요.
지금요?
네, 지금 여러분 이거 QR 이렇게 사진 찍으면 링크 뜨죠. 그래서 지금 2학년 6반 0206이 참여 코드예요. 0206. 그래서 프사나 이름도 익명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익명으로 들어오면은 공지사항에 투표란이 있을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세 가지 입장 중에 나는 보수주의다, 온거는 자유주의다, 그 친구 자유주의자, 이 둘 중에 투표를 하고 여러분이 지지하는 입장의 근거를 좀 적어줬으면 좋겠어.
E
남은 시간 동안은 그거 같이 읽어보고 하면서 정리하는 시간 가질 거거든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가치관도 한번 확립해보고 다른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근데 이거 게이도 포함돼요?
어. 그럴 수 있어. 그치, 그치. 여러분 성과 사랑을 숭고한 거예요. 장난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친구 따라서 하지 말고 내가 뭘 정말 지지하는지 한번 생각해봐.
네, 형 이거.
활발하네요, 상당히.
네.
야, 누가 나 사칭하냐? <laughs> 누가 나 사칭했어? 나는 누누이 얘기하지만 한 번도 좋아요, 구독을 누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나는 한 번도 한 적 없고, 내가 유튜브를 먼저 쌤 유튜브 이거야, 얘들아 구독해줘 한 적이 한 번도 없어. 한 번도 없어. 알죠?
근데 여기가 남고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게 뭔 상관이야. 온건한 자유주의는 왜 결혼을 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지와 그리고 왜 급진적까지는 가면 안 되는지를 설명을 좀 해주면 좋겠네요. 왜 급진까지는 안 되는지 그리고 결혼을 하지 않아도 왜 할 수 있는지를 써주면 좋겠어요. 자, 보겠습니다. 저는 온건한 자유주의자입니다. 결혼이라는 제도는 형식적일 뿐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결혼하지 않아도 사랑하고 배려할 수 있죠. 그리고 하지만 급진적 자유주의처럼 만약 사랑 없이 성을 추구한다면 서로의 쾌락을 위해 서로를 수단으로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한대요. 맞는 말이죠. 잘 얘기했죠. 그래서 보면은 위에 써둔 친구들 거 잠깐 볼게요.
왜
근데 쌤이 여기에 대해서 약간 의문이라 생각돼서 이제 질문을 했던 게, 근데 급진적 자유주의는 사실 어쨌든 상대방을 사랑하는 사이는 아닌데도 할 수 있다는 거잖아.
아니야, 너는 써봐.
근데 그거는 사실 어쨌든 성욕을 해소하고 싶어서 한 거잖아요.
이게 또 만나다 보면 또 사랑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서로가 서로를 수단화한 거 아닌가? 근데 여기 근거로는 어쨌든 서로 수단화하지 않고 책임을 진다면은 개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얘기했지만 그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쌤은 서로를 수단화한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반론을 써주세요 했는데 이제 수업이 끝날 때까지 반론이 나오지 않았어요.
어이, 뭔 소리냐.
졌다.
이걸 발로 왜 했어? 나 바로 했는데.
졌다.
어쨌든 지금 윤리 시간이잖아. 그리고 여러분이 나중에 성인이 되면 20대 되고 나서 분명히 뭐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거나 그런 순간이 오겠죠? 그래서 내가 그때 꼭 정다은 선생님이랑 수업했던 거 떠올리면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그때 떠올릴까요, 쌤, 근데?
어?
떠올릴까요?
아니 그때 아 맞아 이런 거 윤리 시간에 수업했었었지 라는 것만 떠올려줘도 쌤은 쌤 수업이 성공적이라고 생각한다.
빨리 적어. 적으라고.
그러니까 비윤리적인 행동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대방을 인격적으로 존중하는 가치는 반드시 포함되어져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2초 떠올리고 바로 앞에 있는
이게 내가 이 수업을 하고 있는 이유거든. 특히나 내가 급진적 자유주의 입장이다 할 경우엔 더더욱 더더욱 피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 자유를 누리고 싶으면 그 자유만큼의 책임의식도 가지고 있어야 자유를 누릴 권리가 있는 거예요.
나 바삭해, 되게. 아니, 빨리 적어.
책임도 지지 않으려고 하면서 자유를 누리겠다? 그건 방종이지. 안 돼. 세 가지 입장 다 근거만 타당하다면 주장이 적절할 수 있으나 어쨌든 쌤이 강조하고 싶은 거 마지막으로는 어쨌든 개인의 자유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라야 하며 책임을 질 준비가 되어 있을 때 그런 행동을 하는 거야.
앞에 적을 수가 없어. 빨리 적으라고. 적으라고.
알겠지? 알겠지?
이종록.